저는 사실 싱어게인을 한 번도 안 봐가지고 누군지 몰라요.
아,
거의 이승윤 하면은 나는 자연인.
음, 아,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뭐 하실 거죠?
오늘은 이제 싱어게인 저번에 좋은 흐름을 이어서 되게 유행을 많이 했잖아요. 그리고 저희도 약간 꿀을, 꿀빨로 가는.
네, 조회수 꿀빨로.
근데 이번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삼십 호 가수 이승윤 그에 대해서 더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저는 사실 싱어게인을 한 번도 안 봐가지고 누군지 몰라요.
아,
거의 이승윤 하면은 나는 자연인 <laughs> 개그맨밖에 못 들어봐서 아예 문외한입니다, 이쪽에.
음, 아, 군요, 군요. 음,
그래가지고 저도 한번 처음 알아보는 느낌으로 한번 재밌게 알아봅시다.
이천십육 년에 정식 데뷔해서 알라리 깡숑이란 인디밴드. 알라리 깡숑 잘 모르겠어요. 저는.
저는 처음 들어봅니다. 그 인디밴드 아는 인디밴드 잔나비 유명하죠. 그리고 이제 로맨틱 펀치라고
아, 아, 이렇게 알라리 깡숑으로 활동을 했구나.
야, 뻔한 날씨가 있어. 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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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치기는 허.
아, 이걸 들으니까 더 잔나비 느낌이 나네요.
약간
아마 미치겠는 좋아.
그 관상이 약간 그분이랑 <laughs> 되게 비슷해 비슷한 느낌이어가지고
근데 음색도 되게 비슷하지 않아요?
미치가는 소리에 아마 미칠리는 거.
이때는 되게 대중적인 느낌은 못 받겠는데 지금이랑 약간 스타일이 많이 바뀐 건가? 너무 파,
이때는 아무래도 무명이다 보니까.
확실히 지금 더 세련되고 뭔가 파격적인 느낌이 더 강하긴 해요.
네, 맞아요. 밴드 활동을 계속 하다가 이번에 솔로로 나오신 건가?
그니까요. 이렇게 막 대학가요제도 나왔네요.
이천십구.
아, 이게 되게 유명한 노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가 천만 회 넘었잖아요.
아, 진짜요?
네.
난 못 봤지.
한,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 여기에서 둘이 멋진 밤을
저 이거 처음 들어봐요.
아, 진짜요?
함께하지. Oh honey, oh baby,
노래 자체를요?
아, 그,
아, 박진영 노래는,
어쩌면 딱이
야, 이승윤 유튜브를 처음.
아, 이승윤 노래요?
오지 나를 믿지 절대 후회할 리 없지.
근데 아까 밴드 시절이랑 다르죠? 약간 느낌이.
뭔가 되게
그쵸, 그쵸.
느낌이 살아, 살아있네요.
음.
그때 그 섹시한 눈빛 뻔하게 또 바라보았지.
약간 창법도 많이 바뀐 것 같고, 혼자 나온 게 약간 신기한.
눈빛이 마주치는 순간 난
이게 A가 들어오면은, 불 들어오면 합격인가?
근데 어게인이라는 뜻인 것 같아요.
었지.
아,
그때 아름다운 그, 그 미소가 날 사로잡았지.
그래서 한 번 더 보자 이런 느낌.
이,
이분도 되게 유명하잖아요.
네, 이무진 서울예대.
아, 진짜.
네, 이렇게 이 라운드를 했고 팀 대항전 올라가서 라이벌전에 치리치리 뱅뱅을 들어 불렀대요. 이게 어, 치리치리 뱅뱅 누구 노래인지 아시죠?
이효리.
네. 근데 네, 이거 상상이 안 가지 않아요?
그 이걸 불렀대요? 어떻게? 네.
약간 한번 볼까요?
한번 볼까요?
그 원곡이 생각이 잘 안 나지 않아요?
너의 머리 그냥 나는 웃긴다. 너의 머리
아, 아, 진짜 아예 안 떠올라요.
오,
약간.
너의 머리 그냥 나는 웃긴다.
아예 딴.
그냥 그냥 그 쉬지 않고 난 계속 달려가. 겁내지 말고 나를 따라와.
이게 처음 들은 거잖아요.
조금 더 높이 날아가.
저는 처음에 듣기 처음에 들을 땐 되게 난해했거든요.
I can make your so bright. 누구보다 나를 더 믿는 걸.
근데 막 들을수록 좋아지는 거 있잖아요.
못 이기는 척 나를 따라와. Gonna be the one that I want. Chitty chitty bang bang chitty chitty bang bang.
원곡이 아예 생각이 안 나요. 이때 그 라이벌전, 라이벌전이었어요. 육십삼 호랑 아까 그 뒤에서 즐기시던 분.
음, 그 이무진, 이무진.
네네. 근데 <clears throat> 무대 전에 누가 이기든 지든 패배자를 심사위원분들로 만들자.
오,
자신감이 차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laughs> 심사를 안 한다 그랬는데요. 김이나 심사를 안 해. 유열은 이 음악의 족보가 어디서 왔는가. 근데 이 경연에서 삼 대 오로 패배했지만 호일분들은 극호일 것이라며 자신에게 중간은 없다 이런 인터뷰. 와, 솔직히 이런 데서 이런 얘기는 잘 못할 것 같아요.
말을 진짜 멋있게 잘하시.
저도. 그, 그러니까요. 근데 이게 진짜 유명. 그러니까
이거 진짜 더 유명해요, 이게? <laughs> 허니 칠이칠이 뱅뱅보다 더 유명했어.
네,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진짜.
왜냐면 산울림 아시죠? 그분이 원곡인데 그 노래를 알거든요. 내 마음의 주단을 깔고. 근데 완전히 달라요. 이게. 한번 들어볼까요?
들어보시죠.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막 들어보면 약간 놀랄 수도 있는 그런 거.
내 마음을 주돈을 걸고 내 길 묻겠어. 예쁜 첫발로 그대를 맞으리.
네, 들으면 들을수록 그 창법 같은 게 되게 특이하고 약간 독보적이에요.
향기로운 꽃길로 가면 나는 나비가 되어 그대 마음에 날아가 앉으리.
근데 노래마다 다 다르지 않아요? 약간 <laughs>
치키치키 치키치키
저는 쑥스러워서 못할 것 같은데 진짜 즐기는 것 같아요. 약간.
그대는 아는가 이 마음 주단을 걸어놓은 내 마음 사뿐히 밟으며 와주어. 그대는 아는가 이 마음.
유희열은 이런 매주 프로들의 무대를 보는데 몇 년간 본 무대 중에 최고래요. 편곡을 되게 잘했다고 얘기를 하네요. 이걸 어떻게 이렇게 해체하고 자기 맘대로 조립했는데 이렇게 완성도 있게 했는지. 음, 이월 십팔일이면 오, 아는 형님에도 녹화한대요.
아,
대박이다.
아, 이거 멋있네요. 위에 잠깐 뭐냐. 장르가, 이승기가 장르가 뭡니까? 라고 말했을 때 삼십 호입니다.
네.
라고 자신 있게. 그냥 말을 되게 멋있게 하는 스타일이네요.
엠비티아이는 아이엔에프피와 이엔에프피가 번갈아 나오면서
말하는 거 보면 되게 은유적이고 그 안에 막 몰입하고 그런 거 보면은 확실히 성격이 이쪽이 맞는 것 같기도 하네요.
진지, 아, 진지하고, 음,
아예.